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실전투자 8년 그리고 단기 종목 수익률 대회에서 다수 입상한 저는 지민혁입니다. 제가 최근에 종목 분석을 진행하면서 촬영했던 영상들의 대부분이 세력주였죠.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시청자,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세력주 관련된 질문과 세력주 모음 영상은 제작할 의향이 있으시냐고 많이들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매집하면 무조건 수익 보는 대박 세력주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매주 1회에서 2회 정도 여러분들이 돈을 벌면서 남들 부러워하지 않고 부러움의 대상이 되실 수 있는 종목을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매집하면 무조건 수익 보는 대박 세력주 탑2. 제가 원래 한 종목에 3개씩 담으려고 했었는데 방금 보셨던 카톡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된다면 카톡방의 메리트가 사라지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아쉬운 말씀도 있어서 한 종목은 히든 종목으로 숨기기로 했습니다. 한 종목이라도 더 궁금하시고 실시간으로 대응받고 싶으시다면 상단의 전화번호 010-3099-3391로 문자 세력이라고 보내주시고, 제가 카톡방 안에서 어떤 식으로 추천과 대응을 해드리냐면 포착한 세력주들을 전날 장일 마감이 되면 미리 지켜보고 있다가 이렇게 장 시작하고 나서 세력들의 움직임이 포착되면 이때 바로 말씀드리거든요. 이때 매수하시면 못해도 수익권, 단타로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매도 타이밍까지 언제 매도하라고 말씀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때 매수 진행하셨던 분들이 인증샷도 보내주셨는데 보이시죠? 진원과학 수익률 63%, 그리고 KC도 제가 과거에 추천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스윙으로 드시고 나오시라 말씀드렸었습니다. 이런 종목들 실시간으로 대응이나 추천받고 싶으시다면 상단의 전화번호 010-3099-3391로 세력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다같이 즐겁게 소통하는 카톡방에 초대해드려서 시청자분들도 수익 보고 서로 얘기도 하면서 즐겁게 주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가서 지금부터 매집하면 무조건 수익 보는 대박 세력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세력주는 바로 셀리드와 SBI 인베스트먼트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세력주를 파악하시려면 그 종목의 거래량과 적정주가 그리고 유통대금을 파악하셔야 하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거래량은 세력이 들어온 흔적을 찾기 위해, 그리고 적정 주가는 세력들이 진입할 때가 어느 가격대인지, 그리고 유통금액은 주가를 언제 슈팅시킬지 이 시기를 찾기 위해서 알아둬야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두 번째 적정 주가와 세 번째 유통대금인데, 적정 주가 먼저 설명드리자면 주식이란 건 매일매일 가격이 달라지고 확확 바뀌면서 변동성이 큰 요즘 시장 같은 경우에 이 종목의 적정 주가를 아셔야 주식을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종목의 이 적정 주가를 알게 되신다면 어떤 장점이 있냐? 바로 그 기업의 현 상태가 고평가를 받아 조만간 주가가 떨어질 상태인지, 또는 저평가를 받아서 현 시점에 매집을 들어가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태인지 쉽게 파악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이걸 아신다면 앞으로 주식하실 때 진짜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세력들 또한 이 적정 주가에 맞춰서 주가를 조작하며 차트를 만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세력의 뒤를 밟으려면 이걸 무조건적으로 파악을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옆 화면에 보이시는 이 적정 주가 계산기가 뭐냐 짧게 설명드리자면, 제가 만들어둔 적정 주가 계산기라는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을 인터넷에 검색하면 다들 유료로 몇십만 원 돈 주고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굳이 이 자료를 돈 주고 팔아야 되나 싶기도 하고, 이렇게 저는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제 카톡방에 계신 분들처럼 이렇게 계산기를 사용해서 기분 좋게 크게 크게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배포하기로 했습니다. 아니, 어떤 분들은 저도 부러울 정도로 어마무시하게 수익도 챙겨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있어도 소용이 없는 게, 이렇게 제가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만큼 제가 직접 실전 투자를 하게 되면은 불법이라서 제가 사용하지 못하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마음은 편합니다. 여러분들께 도와드리면서 힘든 주식시장장 이겨내가고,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한층 더 실력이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니까 전 그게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할 게, 제가 이 프로그램을 무료로 드린다고 해서 무단 배포는 하시면 안 됩니다. 원래 무단 배포는 정말 나쁜 거잖아요. 그쵸? 어떤 거든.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원하신다면 제게 지불해야 할 것은 바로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 이 프로그램을 받으시려면 어떻게 하셔야 하나, 상단의 전화번호 010-3099-3391로 엑셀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시고, 구독했는지 인증도 볼 거예요. <laughs> 농담이고 그냥 편하게 연락주세요. 저는 과거에 실전 투자를 할 때 이 적정주가 계산기를 사용하면서 제 매매 기법에도 추가를 해 이런 수익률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계산기 이용하시면은 저와 같은 수익, 그리고 아까 보셨던 제 구독자분들 같은 수익 충분히 내실 수 있으시니까 꼭 한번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고, 만약 이거조차 사용하기 귀찮으시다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제게 문자나 카톡 보내주실 때 제가 그 종목의 적정 주가도 함께 적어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사용법 또한 이렇게 보기 쉽게 정리해드렸으니까 이거 참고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타 배포자들과는 다르게 유료가 아닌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걱정 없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 적정주가 계산기 프로그램을 유튜브 통해서 문자로 연락주시는 분들에 한해 배포해드리고 있는데, 이게 엑셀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집에 엑셀이 설치되지 않으신 분들도 있고 이 수기를 입력하시는데 불편함을 겪으시는 분들 또한 있으시다고 카톡방이랑 유튜브 댓글창에 피드백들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진짜 편하게 코딩 프로그래머 분과 함께 웹사이트로 만들면서 홈페이지 링크로 만들었습니다. 적정주가 계산기가 이렇게 인기 많을 줄 몰랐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홈페이지에서 종목명을 입력하기만 하면 바로 적정 주가가 이렇게 3초 안에 자동 계산될 수 있게 만들었고요. 한번 예시로 삼성전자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이렇게 입력하시면은 자동으로 로딩이 되면서 재무표도 뜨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넘겨주시면 평균 주가 49,666원 보이시죠? 자, 그럼 삼성의 평균 주가는 이 가격이고, 이 가격대에 매수를 하게 된다면 엄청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옛날에 8만전자, 9만전자 이 시기 기억하시나요? 삼성이 이 가격을 찍었다는 건 언젠가 다시 한번 또 이 가격이 온다는 거예요. 자, 어쨌든 근데 이 링크는 홈페이지라는 특성상 무단 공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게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이 사이트를 오픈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도 이용해드리고 싶으시면 상단의 전화번호 010-3099-3391로 문자 링크라고 보내주시면 되시고, 엑셀 파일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엑셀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문자로 확인한 즉시 바로 이렇게 링크 보내드리면서 홈페이지 열어드리니까 편하게 이용해주시면 되시고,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께 많은 사랑 받으면서 수많은 분들이 제게 연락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게 답장 드리는데 지연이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하루 선착순 20명씩만 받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한 번에 많은 사람들이 홈페이지로 넘어오게 되면은 서버가 마비되면서 원래 기존에 사용하시던 분들 또한 이용에 불편함을 겪기 때문에 지금 서버를 증설해 나가려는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사용하고 싶지만 순차에 늦어서 조금 답답하시더라도 기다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전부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이니 더 좋은 서비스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꼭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적정주가 계산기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엑셀 보내주시면 제가 엑셀 파일로 보내드릴게요. 일단 먼저 엑셀 프로그램 없으신 분들은 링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사이트 보내드리면서 로그인 시켜드릴 테니까 부담없이 상단의 전화번호 010-3099-3391로 문자 주시고요.
첫 번째 말씀드릴 세력주 셀리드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제가 지금까지 영상 촬영하면서 세력주에 관련된 가장 기본적인 이 거래량에 대해서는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고 거래량 설명 패스하고 바로 적정주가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나온 거래량을 보시면 이 구간대에서는 세력들이 테스트 물량을 던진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테스트 물량이란 이 과거에 쌓여 있던 악성 대기 매물을 처분하고 작전을 진행하기 위해서라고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세력들이 이 악성 대기 매물을 처분하고 작전을 진행하는 이유가 개미들이 없는 상태에서 주가의 반등을 일으키는 게 편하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이제 잘 아시죠? 하지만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한 분들을 위해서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세력들이 이 테스트 물량을 던지고 나서 주가를 슈팅시키기 전에 어떠한 패턴이 나오냐? 항상 장 시작이든 중간이든 세력들은 자신의 돈을 써서 3에서 5% 정도의 급등을 일으킨 후에 단타 개미들을 꼬아내고, 그 개미들이 꼬이면 주가가 10% 정도 상승을 하게 되는데, 이 이후에는 일반 주주가들이 모이게 되면서 20에서 30%나 되는 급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세력들은 돈을 별로 안 썼는데 최소 15에서 20% 되는 이득을 보게 되는 거고요. 얼마나 창조경제입니까? 그래서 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테스트 물량을 던져내는 것이고, 세력들은 야 너네 빨리 이 종목에서 나가라, 본전가 어느 정도 올려줬으니까 라고 개미들에게 심리적 압박을 주면서 개미를 터는 수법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럼 본론으로 가서 셀리드 8월 31일부터 지금까지 큰 반등을 없는 걸 보아하니 장기적인 매집을 들어가려는 흔적이 보이죠. 그럼 세력들이 들어온 것을 파악했으니 적정 주가를 파악해서 어느 금액 구간에서 슈팅을 시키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자, 셀리드의 적정 주가 현재가에서 빼보면은 와, 거의 10,000원 정도네요. 이게 무슨 뜻이냐? 셀리드의 세력은 10,000원대까지 주가를 찍어 누른 후 횡보시키다가 대폭등을 일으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세력들 또한 이 적정 주가에 맞춰서 현재가와 적정 주가가 가까워졌을 때 그때를 노려 급등을 시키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셀리드의 가격이 언제 이 구간까지 떨어지게 되냐? 보시면 이 친구들 패턴이 2주에서 3주간 4,000원씩 주가 찍어 누르다가 급등 일으키면서 계속해서 개미 털어내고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이런 패턴인데, 9월 27일 화요일날 급등을 일으켰으니 10월 중순에서 셋째 주까지 대충 13,000원으로 또 찍어 누르고 다시 슈팅을 일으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셀리드 이 종목 13,000원까지 찍어 누르고 바로 급등 일으킬 거니까 이 13,000원 가격선 잘 보셔야 하고, 이제 슈팅 가격대 찾았으니까 시기를 파악하면 끝이죠. 셀리드 시가총액 1484억, 대주주지분 26.1%로 슈팅 시기 계산하면 2주에서 한 달 정도 나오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값이랑 똑같죠? 이 기간 파악하는 법 또한 궁금하시면 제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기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8년 동안 세력들 쫓아다니면서 세력주를 파악하고 그들의 뒤를 따라갈 수 있는 방법을 정리한 강의 자료와 참고 자료 또한 이렇게 준비해드렸으니까 한번 받아가셔서 적정주가 계산기와 함께 이용하시면 이 힘든 주식시장 헤쳐나가기 정말 편하실 겁니다. 자, 그래요. 셀리드 이 종목은 진짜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13,000원 선 터치하면 무조건 매수하세요. 진짜 얘네 세력은 패턴 너무 쉬운 놈들이라서 이미 저희 톡방 분들이랑 세력과 함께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보시면 8%에서 14%까지 진짜 셀리드 세력이 단순하면서도 무서운 놈들인데 얘네 보시면 주가 엄청 잠잠하게 하락시키다가 갑자기 호가창에서 물량 쑥 밀어버리고 뜬금없이 폭등시키는 놈들이거든요. 9월 27일 보시면 이날 뉴스 기사가, 호재성 뉴스 기사가 오후 2시 38분에 올라왔는데 말도 안 되게 기사가 보도되자마자 바로 이렇게 10%의 급등을 일으켰죠. 그리고 그 이후에 다른 기사들이 점점 나오니까 바로 이때 빼버리고 물량. 그래서 이 종목은 진짜 저점 매집 타이밍을 진짜 잘 잡으셔야 하고, 만약 이게 힘드신 분들이거나 주린이시라면은 상단에 전화번호 010-3099-3391로 문자 대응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지금 제가 보이시는 화면처럼 대응과 탈출 끝까지 도와드릴 테니까 부담없이 연락 주시고요. 이거는 유료입니다. 유료. 어떤 유료? 바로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지불하시면 되시고, 나중에 탈출하시게 된다면 지인들에게도 제 소문 많이 내주시면서 유튜브 구독하고 좋아요도 꼭 좀 눌러달라고 홍보해주세요. 자, 두 번째 종목 SBI 인베스트먼트 적정주가 확인해 보시면 약 800원대가 나오네요. 이 말은 뭐다? 현재 주가 1,075원. 그렇다면 주가를 800원까지 찍어 누를 것이다. 그리고 다시 1,700원대로 올릴 것인데, 과거에 보시면 이 800원대 구간대 급등 엄청나게 일으켰죠. 그리고 최근에는 1,700원 구간대에서 급등 급락 보여주면서 이 가격대 다 터치하니까 대상승 나오고, 이번에는 이 800원이라는 금액이 상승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언제 이 구간으로 다시 내려오게 되냐? SBI 시총 보면 1685억, 대주주 지분 44.18%, 그러면 776억이란 금액이 나오는데 이 금액은 1주에서 2주죠, 슈팅 기간이. 그런데 여기 보시면 현재 증시가 그냥 전체적으로 개박살이 나가지고 세력들 또한 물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 구간에서 저점에서 매집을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 이 800원에서 900원 구간 찍고 횡보하는 순간에 무조건 반등 나옵니다. 그날 바로 단타의 시점으로 빠르게 익절하고 나오셔야 하고, 이렇게 급등이 일어났을 때 또 1주에서 2주 기다리면 세력들도 안정화 찾아오니까 다시 또 우려먹으면서 익절, 매도, 익절, 매도 이거 반복하시면서 돈 복사하시면 되시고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못해도 200% 이상의 수익을 챙겨 가셨고, 선택은 시청자분들의 몫이니 무차별한 싫어요와 악플은 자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벤트로 이렇게 카톡방 안에서 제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인사로 드리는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1주에서 2주 안에 슈팅이 나올 세력 종목이라 이번에 추천드린 히든 종목은 바로 에이텍TN이라는 종목이었고요. 이 종목은 저희 카톡방에 계신 분들이랑 수도 없이 우려먹으면서 익절, 매도한 결과 3월부터 9,850원에 100주 딱 100만원이라는 소액 투자로 진입을 해서 현재까지 약 320만원이라는 220만원의 어마무시한 수익을 냈습니다. 차트로 보여드리자면 3월인 이 시점부터 이 구간대와 이 구간대, 이 구간대와 급등이 일어났던 어제와 오늘까지 이렇게 수익을 봤었고요. 물론 이 종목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종목이 있었기에 총합하면 말씀 안 드려도 얼마나 수익 받는지 아시겠죠? 저와 우리 카톡방 가족분들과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3099-3391로 문자 가족, 가족이라고 보내주세요. 제가 가족이란 문자 확인하면 바로바로 그 즉시 카톡방 링크 드리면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방에 있는 가족 같은 구독자분들과 함께 대응해 드릴 거니까 함께 우리 이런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하는 것도 유튜브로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는 충분히 눌러주셔야 제가 이걸 카톡방에서만 아니 이 유튜브에서도 내용을 공개하거든요. 전부. 자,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일단 카톡방은 무료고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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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료 회원 전환 이런 거 절대 하지 않습니다. 살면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고요. 그러니까 이 점에 대해서 불안하신 주주분들은 걱정 놓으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면서 유튜브 채널 키우고 이렇게 보셨던 것처럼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 카톡방에 있는 가족 같은 분들이 저 대신 제 유튜브 컨텐츠를 뽑아주세요. 진짜 이렇게 그렇게 제가 감사의 표시를 드릴 수 있는 건 이분들한테 수익밖에 없는 거예요. 수익밖에. 거기다 저는 그 남들한테 오지랖 부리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시고 다음엔 더 좋은 매집하기 좋은 세력주 종목을 찾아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민혁이었습니다.